화이팅 한 번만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.
남이 아니야 우린. 도가 약간 지나치네. 윤이 난다. 네, 이 정도로 <laughs> 할 수 있겠네요. 네. 아무래도 사극과 현대극을 오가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하시면서 후반부에는 어떻게 진행될지 중반부와 초반부 모두 다 스토리 전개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재밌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스토리를 잘 이해하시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끝까지 보면은, 그리고 처음부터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끝까지 저와 함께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남도윤 역을 맡은 막내 김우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맡은 남도윤이라는 캐릭터는요, 좀 강아지 같은 캐릭터인데요. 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사실 좀 그렇게 밝지 않은데 좀 고양이처럼 살아왔거든요. 근데 강아지 같은 캐릭터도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, 새로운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도 있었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은데 너무나도 다들 편하게 해주신 덕분에 잘 촬영할 수 있었고, 진짜 저는 드라마로 그치지 않고 저가 만약에 이제 앞으로 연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승현이하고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꽁냥꽁냥하는 것들이 조금 많아서 그 케미도 기대하면 좋을 것 같고.
화를 강아지처럼 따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 선배님과의 케미도 기대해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,
진짜 볼 때마다 제가 감히 뭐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뭔가 엄청나게 발전이 빠른 것 같아서 아주 네.
굉장히 영광이었고요. 선배님들과 함께 이렇게 뜻깊은 자리 감독님과 함께 만들어주신 우리 tvN 불가살 제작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한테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많이 배워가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았습니다. tvN 새 토요일 드라마 불가살 오후 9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 도윤이, 김우석 그리고 많은 선배님들의 활약도 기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불가살 화이팅!